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운에 따라서 굉장히 쉬울 수도 있고요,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일 분마다 제 능력치가 랜덤으로 바뀌어요. 여기서 능력치는 체력, 이동속도, 데미지 총 세 가지가 일 분마다 바뀌는 건데 완전 랜덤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드래곤 켜낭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시작! 자, 지금 보시면은 이동속도, 데미지, 체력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뭔가 좀 느려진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원래 일반 플레이어의 기본 이동속도가 영 점 이예요. 영 점 이. 근데 보시면은 이동속도가 영 점 일사가 됐죠. 거의 한 칠십 퍼센트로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이동속도는 느린데 체력이 십일이기 때문에 최대 체력이 열한 칸이고요. 그리고 데미지가 삼인데 이거는 그냥 일 이상이면 좋은 거야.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펀치가 데미지가 일이잖아요. 거기에 삼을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그냥 양수면 좋고 음수면은 별로다. 그리고 이동속도가 겁나 느려서 지금 겁나 답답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됐다. 지금 이동속도는 조금 빨라졌고 체력이 다섯 칸이거든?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어. 지금 데미지가 칠이란 말이야. 우린 여러분들 이때 데미지가 세진 거를 이용해서 예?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맨손 펀치지만 겁나 세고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게 오! 일 분마다 바뀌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데미지가 마이너스 이죠? 체력은 세 칸이네. 일 분마다 바뀌는 거라. 오, 이동속도 영 점 삼팔. 지금 자기 특성에 맞춰서 해야 될 거와 이제 좀 나중에 해야 될 거를 정해줘야 돼. 오케이, 이동속도가 빠르니까 나무를 캐가지고 동굴 들어갈 준비를 합시다. 쓱싹 쓱싹 쓱싹. 오, 빨라. 오, 그렇지. 이렇게 좋은 것만 뜨면 완전 좋단 말이야. 자, 일단 이거 돌검 하나 만들어주고 막대기 만들어서 돌곡괭이 만들어주고 빵 먹어가지고 체력도 채워주고 화로도 만들어줍시다. 오케이, 이제 동굴 찾아가지고 바로 동굴로 가주도록 합시다. 체력 일! 야, 이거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야, 최악이다. 체력 일, 데미지 이동속도 영 점 일사. Oh my god. 이럴 때는 여러분들 좀 사려줘야 됩니다. 어, 이동속도 느려졌어. 동굴이나 찾자. 아, 이거 체력이 일이 뜨네. 조심해야 돼. 이건 낙댐으로도 죽는다. 어우, 느려. 어우, 느려. 이게 뛰는 속도야, 이게. 체력이 너무 낮은데? 데미지가 육이니까 동굴 들어가서 좀비 잡아도 상관없겠다. I'm the fast man. 이게 체력이 정말 매번 바뀌니까 철을 좀 많이 캐놔야겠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 아니, 체력 왜 자꾸 십 이상 안 나오냐? 아하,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양동이 하나 만들고. 오케이, 물 퍼주고. 지금이다. 가버렸? 오, 다이아몬드. 오, 다이아 네 개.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철 모자 하나 껴주고. 자갈이냐, 자갈? 어, 이 자식이 지금 나 데미지가 육인데 어디 덤빌라고? 야, 체력 일에 데미지 영이야. Oh my god. 이동속도만 빠른 사람. 아니, 근데 자갈이 없냐 여긴? 조심 조심 조심. 이동속도가 또 빨라가지고 떨어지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리스폰 지점 설정해주고. 자갈이다.
오케이, 떴고. 데미지가 영이라 가지고 이거 스켈레톤을 잡을 수가 없는데? 일단 라이터를 만들어. 제가 지금 아무리 철 모자를 꼈다고 하더라도 스켈레톤은 못 잡거든요? 빨리 일 분 지나라. 일 분 지나주세요. 어, 일 분, 일 분, 일 분. 어? 체력 팔, 데미지 오. 근데 이동 속도가 좀 느려. 아, 무빙이 좀 어렵지만 가가지고 두 방 어, 죽었네. 자, 좋아요. 그리고 갑옷도 만들어주고 다이아 검 하나 샥 만들어주고. 좋아, 내려가자고. 체력이 좀 약하긴 한데 나쁘지 않아. 어씨, 걷는 속도. 이게 뛰는 속도라니. 말도 안 되는군. 설치하고. 어, 이동속도 영 점 영육. 체력이 열여덟, 데미지가 십인데 너무 느려. 아, 가는 중. 오케이, 이제 여기다가 잠 한번 자주고 라이터를 붙여야 돼. 오케이, 체력 이십이, 데미지 육, 이동속도 기본 속도보다 살짝 빠른 정도. 가자. 오케이, 맨. 나오자마자 십 퍼센트 아주 좋고요. 이제 엔더맨이만 잡으면 되거든요. 근데 더맨이 형 잡을 때는 일단은 데미지가 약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트에 정중하게 모셔가지고 가야겠다. 여기서는 여러분들 닌자 브릿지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이동 속도가 마구잡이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타이밍이 매번 달라져. 지금도 보면은 이동 속도가 조금 빨라졌죠. 이러면 닌자 브릿지 하다 가는 거예요. 그냥 쭉 하고 가는 거예요. Hello 앤드류 형, 여기 떨어져 줄래? 갓 잡아 올린 엔더맨을 회쳐서 먹어. 가버렸? 안 나오는군. 역시 엔더맨이야. 체력 십일. 와, 영 점 영팔 실화냐? 그리고 이것도 뭐야? 오, 실화냐? 어, 어, 느려. 야, 이거 엔더맨 잘 안 나오니까 가가지고 블레이즈부터 잡자. 데미지 몇이요? 데미지 구? 블레이즈 지금 잡아야 되는디? 으아, 이동속도 영 점 영사. 아, 안 가죠. 으, 가게 해주세요. 이 불소리는 블레이즈 소리인가? 이 어딘가에 spawner가 있나 본데. 으아! 자, 어느 정도 다시 복구를 했고요. Oh my god, 잠깐만, 이거는 아! 저기요, 이거 먹게 해주세요. 어이! 그러지 마세요. 저 이제 그만 죽고 싶어요. 가시고요. 오, 더맨형 잘 나오는데 이제? 여기도 있네. 오, 좋아요. 데미지 구! 빠세! 일단 천천히 엔더맨부터 좀 잡아가지고 올라가야겠다. 이게 엔더 진주가 지금 잘 드랍이 안 돼가지고 이거 빨리 열네 개 정도 먹고 갈라 그랬는데 잘 안 나오거든요 지금. 엔더맨이 또 안 보이기 때문에 내려가야겠다. 어, 데미지가 마이너스 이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Oh my god. 지금 상태에서 블레이즈 좋지 않아요. 일 분 더 기다리면 돼. 오지마! 어, 시간 왜 이렇게 안 가냐. 데미지 마이너스 사! 아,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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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어. 제발 데미지 높게 떠주세요. 데미지 칠! 시간만에 기다렸다오. 컷! Blaze spawner! Come on! 막대기 일곱 개만 빨리 나와라. 야야, 데미지 지금 칠일 때 빨리 나와라. 데미지 아! 체력이 세 칸이야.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오케이. 이동속도는 좀 느리지만 데미지 팔! 한방 컷이다. 야, 스텝 바뀌기 전에 빨리 나와줘. 어, 슬슬 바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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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왔어. 아, 나 진짜 타이밍 봐라. 또 일 분 기다려야 돼. 아니, 블레이즈는 또 왜 슬금슬금 기어 나오는 거야? 아니, 얘는 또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너 일부러 그러지? 너 알고리즘 있지? 무빙으로 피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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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제발. 체력이 삼인데 데미지가 팔이야. 도전! 야, 도망가, 도망가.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일곱 개면 충분하지. 갑시다. 더맨이 형 좀 나왔나? 와, 체력 삼에 이동속도 영 점 이에 데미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게 진정한 억가가 아닌가. 도전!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데미지 마이너스 오 실화냐? 백날 때려도 안 죽는 거 가슴이 웅장해진다. 엔더맨 한 마리 더 있지 않았나 여기? 오케이. 체력이 일이야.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할지도? 어, 많이 위험해. 스켈레톤이라도 만나면 나는 그냥 바로 가는 거야 지금. 가자. 어, 누구세요? <laughs> 모르는 아저씨들이 많이 왔네. 오케이, 자 이제 가봅시다. 쇼로록. 여기네. 출발! 일단 활이 없긴 한데 물량동이 있으니까 조금 노가다 하면은 어찌어찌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어, 이동속도 영 점 삼육. 데미지는 낮아도 상관없습니다. 어, 거미. 마침 거미가 필요하긴 했는데 실 때문에 내가 잡을 수가 없어 거미를. 잠깐만! 스켈레톤님, 얘 좀 쏴주세요. 야, 스켈레톤의 화살을 이용해서 거미를 잡자. 아, 아니 이놈아 이걸 쏴봐. 어, 어, 아니 잠깐만. 아! 데미지가 왜 마이너스 오야? Creeper! 어! Creeper! Baby tonight! Creeper! 아, 쉣. 아니야, 좀 때려봐. 내가 지금 화살 유인하고 있는데 데리고 오고. 데미지 좀 올려라! 아니, 삼 분째 데미지가 마이너스가 뜨고 있네. 어! 아, 네, 잡아 이거. 마이너스 일이면 잡을 수 있어 이거. 좀 어려울 뿐이지 잡을 수 있어.
실. 아니 거미 잡았는데 실 두 개 떴네. 아, 큰일났네. 아, 그렇지. 야, 데미지가 이렇게 진작에 좀 올라줘야지. 실을 안 주고 자꾸 죽네. 너도 화살을 안 주고 자꾸 죽네. 아니 필요한 것만 쏙쏙 다 안 주는 거 뭐야? 억까야? 그러지. 와, 아니 어떻게 된 게 이게 화살을 안 주냐. 데미지 또 마이너스 삼이야. 레전드. 그냥 뛰어가. 데미지 체력이 레전드. 어? 여기다. 깨지마. 그렇지. 어우 좋아. 여기다. 오케이. 일단 여기긴 한데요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필요한 게 이 활도 좀 새 걸로 일단 바꿔줘야 되고, 슈룩샥샥 슈샤샥. 그리고 이 화살도 좀 필요하거든. 지금 깃털이 좀 있으니까 강가 근처에는 자갈이 있죠? 오케이. 자갈에서 부싯돌을 뽑은 다음에, 자, 막대기, 깃털, 부싯돌, 화살 스물아홉 개. 가자. 가보자 가보자. 체력이 이네요. 여기서 잠깐, 지금 체력이 두 칸이기 때문에 낙대모를 잘못하면 죽거든요? 이거 죽지 않기 위해서 체력을 좀 바꾼 다음에 일 분 뒤에 가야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동속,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데미지가 약해요 지금. 여러분 기다려야 돼. 지금 데미지가 마이너스 오라서 얘네들도 못 잡아. 아니 데미지 마이너스 사! 바로 봉쇄 걸어버리고 설정해둔 다음에 오케이. 걔를 캐고 점프! 자, 지금 리스폰 설정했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해도 되긴 하거든요. 크리스탈 부시는 거는 언제나 루틴이 똑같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슛! 어? 슛! 어? 안 될 때는 야, 이동속도 영 점 일일에 체력 사 이거 실화냐? 터트려주고 슛! 그렇지. 체력이 네 칸인데 블럭 클러치를 하면은 나에게 포기란 없다. 나한테 포기란 김장을 셀 때만 하는 말이지. 방금 내가 뭐 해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포기는 없다. 여기였나? 여기였네. 와, 이동속도 영 점 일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물로 올라가야겠네요. 아, 아파라. 으, 피해야 돼! 아, 피했다. 이동속도가 너무 아, 느려. 으, 어, 이동속도가 더 느려졌어. 으아, 아주 헬라리도가 따로 없군. 데미지 몇이냐? 데미지 십? 야, 데미지 십이 얼마 들어가? 와, 진짜 많이 들어가네? 아, 지금 때렸어야 됐는데 데미지 십일 때 크리스탈 있어가지고. 으, 으. 오케이, 다 부쉈다. 어, 지금이 기회인데? 아니, 어디가? 어, 데미지 봐! 아니, 잠깐만. 아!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오! 슛!
오케이! 많이 때렸다! 아무렇게나 죽고 슛! 데미지 칠인데? 좋은데? 아, 어디까지 가 얘. 슛! 슛! 아우, 야 진짜 잘 피한다. 오늘따라 드래곤이 패턴이 미쳤네. 슛! 그러지! 막타였는데 개꿀! 컷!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랜덤 스탯, 랜덤 능력치 생존기, 아, 여기까지고요. 일 분마다 바뀌니까 진짜 이 극락과 나락을 그냥 왔다 갔다 해버렸거든요. 데미지 세긴 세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